샬롬, 주님의 은혜가 모든 청천의 가족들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화이트데이라고 불리는 그런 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탕을 나눠주며 사랑을 표현하기도 하는데 사탕보다 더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하는, 그리하여 그런 은혜를 받는 귀한 모든 청천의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나의 삶의 왕이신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고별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통 마지막 말을 할 때에는 가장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자신이 하고 싶은 말 중에 가장 하고 싶은 말을 바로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그런 말로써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조상들을 출애굽시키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가 이미 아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이유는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지금껏 살아오면서 이 사실에 대한 강한 확신과 믿음으로 살아왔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생에서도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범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난 고질적인 문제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암몬 족속이 침입하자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에게 왕을 달라고 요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암몬 족속이 공격이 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모든 문제는 해결이 되었을 것입니다. 분명 이들의 요구는 정말 무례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요구를 수락하셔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던 겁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입니다. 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머리로는 우리가 알고 있고 그렇게 고백하기도 하지만 과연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지, 나의 삶의 왕이신 분이 하나님이신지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하고 또 그렇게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모습 또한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자 왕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만이 성도가 살아야 할 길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며 순간순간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도 힘을 내어 순종을 실천하는 모든 청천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